너는 수년 동안 같은 기내용 캐리어를 가지고 여행해왔다. 그런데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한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그 캐리어가 더 이상 기내에 반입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렇다. 지금까지 항상 지켜오던 규정을 충족하더라 도 수백 번의 보안 검색대를 문제없이 통과했더라 도 기내 허용 규격에 정확히 맞춰 구매한 가방이라 하더라도 말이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육 년부터 전 세계 공항에 영향을 미치는 기내용 수하물 기준의 대대적인 변화가 시행되고 캐리어를 측정하는 방식도 완전히 자동화되기 때문이다. 더 이상 직원 한 명이 눈대중으로 괜찮다며 통과시켜주는 일은 없다. 사람의 판단으로 들어가네요 라고 말해줄 여지도 사라진다. 이제는 자동 스캔 시스템이 내 캐리어가 기내에 올라갈지 아니면 추가 요금을 내고 위탁 수하물로 보내질지를 결정한다. 바로 여기서 변화의 본질이 드러난다. 결정권은 더 이상 직원이 아니라 기계에 있다. 그리고 이 기계에는 어떤 유연성도 없다. 이번 규격 조정은 단순한 규칙 변경이 아니라 기내용 수하물의 개념 자체를 처음부터 다시 정의하는 수준의 변화다. 그리고 이것은 이천이십육 년에 우리의 여행 방식을 바꿔놓을 여러 새로운 규정 중 하나에 불과하다. 이 규칙과 다른 변화들에 대해 지금부터 하나씩 설명해 보겠다. 첫 번째 규칙은 기내용 수하물의 새로운 글로벌 규격이다. 이미 언급했듯이 항공사들은 전 세계적으로 기내용 수하물 기준을 통일하고 있으며 새 기준은 명확하다. 높이 오십육 센티미터, 너비 삼십육 센티미터, 깊이 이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바퀴와 손잡이까지 모두 포함한 치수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히 크기가 아니다. 누가 어떻게 그 크기를 측정하느냐가 핵심이다. 예전에는 기내용 가방이 조금 커 보이더라도 카운터 직원이 상황에 따라 눈 감아주는 경우가 있었다. 선반에 억지로 밀어넣고 살짝 힘을 주고 속으로 밀어보면 통과되기도 했다. 하지만 그런 시대는 끝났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특히 유럽과 북미를 포함한 전 세계 주요 공항에서 보안 검색 구역에 자동 스캐너가 도입되며 이 장비들은 기내용 수하물을 밀리미터 단위의 정확도로 측정하게 된다. 그리고 바로 여기에서 변화는 더욱 분명해진다. 이제 결정하는 것은 직원이 아니라 기계다. 그리고 이 기계에는 어떤 허용 오차도 없다. 캐리어 높이가 오십육 센티미터가 아니라 오십칠 센티미터라면, 손잡이가 단 일 센티미터라도 튀어나와 있다면 시스템은 즉시 반입을 거부한다. 이미 많은 단골 여행자들이 이를 직접 겪고 있다. 수년 동안 잘 알려진 고급 브랜드의 기내용 캐리어를 사용해왔지만 새로 도입된 스캔 시스템에서는 더 이상 통과하지 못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다. 일부 항공사는 아예 좌석 위 수하물 선반 자체를 이 규격에 정확히 맞게 다시 설계하고 있다. 이는 기준에 맞지 않는 캐리어는 더 이상 너와 함께 비행하지 않는다는 뜻이다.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출발하기 전에 스트레스와 시간 낭비, 불필요한 비용을 피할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조언이 있다. 집을 나서기 전에 짐을 모두 채운 상태로 캐리어를 측정하라.
바닥부터 줄자를 대고 바퀴와 손잡이까지 모두 포함해서 재야 한다. 높이 오십육 센티미터, 너비 삼십육 센티미터, 깊이 이십삼 센티미터를 단 영 점 오 센티미터라도 넘지 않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 조금이라도 애매하다면 방법은 있다. 스마트폰으로 가방을 쓰리디 스캔해주는 무료 앱들이 이미 존재한다. 일부 앱은 실제 공항에 도입되는 새로운 스캐너 환경을 그대로 재현해 통과 가능한지 여부를 미리 알려주기도 한다. 과거에는 권고사항에 불과했던 것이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엄격한 규칙이 되기 때문이다. 두 번째 규칙은 기내용 수화물의 엄격한 무게 제한과 보이지 않는 저울이다. 오랫동안 우리는 기내용 가방의 무게는 큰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왔다. 좌석 위 선반에 들어가기만 하면 얼마나 무겁든 상관없다고 여겨왔다. 하지만 이런 인식은 빠르게 바뀌고 있다. 점점 더 많은 항공사가 기내 반입 수화물에도 매우 엄격한 무게 제한을 적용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점은 무게를 재는 장소와 방식이다. 이제 무게 측정은 체크인 카운터에서만 이루어지지 않는다. 많은 공항에서는 자동 체크인 키오스크 아래 탑승 게이트, 심지어 대기구역 바닥에까지 보이지 않는 저울이 설치되어 있다. 너는 단순히 탑승권을 출력하러 다가갔다고 생각하지만 그 순간 이미 캐리어의 무게는 측정되고 있다. 하지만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는다. 일부 항공사는 백팩이나 핸드백은 물론 겉옷이나 코트까지도 무게 측정 대상에 포함시키기 시작했다. 시스템이 네가 주머니를 이용해 짐을 더 많이 운반하고 있다고 판단하고 전체 무게가 허용 기준을 초과하면 예기치 않은 추가 요금을 내야 하거나 탑승구에서 기내용 수화물을 위탁 수화물로 전환하며 비용을 지불해야 할 수도 있다. 이런 경험 이미 해본 적 있는가? 많은 여행자들이 실제로 겪고 나서야 이 사실을 알게 된다. 맞다, 무게 제한은 항공사마다 다르다. 어떤 곳은 팔 킬로그램, 어떤 곳은 십 킬로그램, 또 어떤 곳은 십이 킬로그램까지 허용한다. 하지만 현실은 점점 더 관용이 사라지고 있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꼭 알아둬야 할 두 가지 핵심 조언이 있다. 첫째, 휴대용 저울을 챙겨라. 작고 저렴하며 상황에 따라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공항으로 출발하기 전이나 여행 후 기념품을 잔뜩 챙긴 상태에서 돌아오기 전 스스로 캐리어 무게를 재보면 불쾌한 상황을 미리 피할 수 있다. 둘째, 무게를 똑똑하게 분산하라. 기내용 캐리어가 너무 무겁다면 상대적으로 무거운 물건 몇 개를 외투 주머니에 넣는 것도 방법이다. 주머니가 넉넉한 후드티, 가디건 조끼나 재킷은 굳이 무게를 재고 싶지 않은 물건을 조용히 옮기는 데 도움이 된다. 다만 주의해야 한다. 상식선에서 해야 한다. 지나치게 과하면 탑승구에서 기내 수화물 초과 중량으로 제지당하는 다음 승객이 바로 네가 될 수 있다. 이천이십육 년의 규칙은 더 이상 눈으로 판단하지 않는다. 오직 무게로만 판단한다. 그리고 이것은 두 번째 규칙에 불과하다. 다음 규칙은 아마 더 놀라울 것이다. 세 번째 규칙, 개인 소지품의 기준이 줄어든다. 과거에는 개인 소지품을 별다른 고민 없이 챙길 수 있는 일종의 보너스처럼 여겼다. 하지만 이 인식은 빠르게 바뀌고 있고 사실 이미 바뀌고 있다.
핸드백, 작은 백팩, 크로스백, 노트북 가방까지. 많은 사람들이 제약 없이 들고 탈 수 있다고 생각했던 이 두 번째 가방은 이제 훨씬 더 엄격한 관리 대상이 되었다. 항공사들은 새로운 표준 규격을 조용히 도입하고 있다. 이제 개인 소지품은 앞좌석 아래 공간에 완전히 들어가야 한다. 이는 곧 부피가 큰 백팩은 더 이상 허용되지 않는다는 의미다. 면세점에서 산 대형 쇼핑백이나 크기가 큰 카메라 가방 역시 마찬가지다. 예전에는 승무원의 미소와 함께 넘어가던 것들이 이제는 경고나 추가 요금으로 바뀌고 있다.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세부사항이 있다. 좌석 아래 공간의 크기 역시 중요하다는 점이다. 모든 항공기가 좌석과 바닥 사이 높이가 같은 것은 아니다. 어떤 노선에서는 들어가던 가방이 다른 항공편에서는 들어가지 않을 수도 있다. 그래서 점점 더 많은 항공사가 개인 소지품의 정확한 허용 치수를 공개하고 있다. 평균적으로는 가로 사십 센티미터, 세로 삼십 센티미터, 깊이 이십 센티미터 수준이다. 일부 항공사는 이보다 더 엄격하다. 더 큰 문제는 많은 여행자들이 이 사실을 탑승 직전의 게이트에서 제지당하고 나서야 알게 된다는 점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전략적으로 여행할 필요가 있다. 개인 소지품 규정의 함정을 피하기 위한 몇 가지 실용적인 팁을 소개하겠다. 먼저 딱딱한 가방보다는 부드러운 소재의 가방을 선택하라. 형태가 유연한 백팩은 좌석 아래 공간에 훨씬 잘 맞는다. 겉보기에는 커 보이더라도 쉽게 눌러서 넣을 수 있다. 짐은 층별로 정리하되 무겁고 부피가 큰 물건은 기내용 캐리어에 넣고 개인 소지품에는 꼭 필요한 것만 담아라. 여권 지갑, 이어폰, 접이식 물병, 얇은 겉옷 한 벌 그리고 전자기기 정도면 충분하다. 큰 손잡이나 금속 프레임이 있는 가방은 피하라. 조금이라도 튀어나온 부분이 있으면 개인 소지품으로 인정되지 않고 추가 요금이 부과되거나 위탁 처리될 수 있다. 이제 항공여행의 새로운 시대에서는 일 센티미터 하나하나가 중요하다. 적응하지 않으면 그 대가는 결국 네가 치르게 된다. 네 번째 규칙은 액체류 반입 여부다. 아마도 여행자들을 가장 혼란스럽게 만드는 주제 중 하나일 것이다. 그동안 액체는 백 밀리리터 이하만 가능하다고 들어왔지만 최근에는 큰 병도 문제없이 가져갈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진실은 무엇일까? 답은 간단하다. 공항마다 다르다. 바로 이 지점에서 과도기적 혼란이 시작된다. 특히 유럽의 많은 공항에서는 이미 새로운 보안 스캐너가 가동 중이다. 이 장비는 고급 엑스선 기술을 사용해 가방 속 내용물을 꺼내지 않아도 내부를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다. 이러한 스캐너 덕분에 이제는 액체류나 전자기기를 가방에서 꺼낼 필요가 없고 기내용 수화물에 최대 이 리터짜리 병까지도 허용되는 경우가 있다. 서류상으로만 보면 이상적인 변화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따로 있다. 모든 공항이 이 기술을 갖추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점이다. 이런 상황을 상상해보자. 파리에서 출발하면서 칠백오십 밀리리터 물병 하나와 평소 쓰던 샴푸 일반 용량의 크림을 기내용 가방에 넣었다고 하자. 출발 공항에서는 아무 문제 없이 통과한다. 하지만 경유지 공항이 여전히 기존 규칙을 적용하고 있다면 결과는 뻔하다. 모두 압수되고 되돌려받을 방법도 없다. 완화된 규정은 네 여정에 포함된 모든 공항이 씨티 스캐너를 사용할 때만 적용된다.
만약 환승공항 중 하나라도 여전히 백 밀리리터 규칙을 적용하는 국가라면 출발지가 어디든 상관없이 액체류는 모두 잃게 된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예상치 못한 불편을 피하기 위한 세 가지 실용적인 조언이 있다. 첫째, 고체형 제품을 선택하라. 고체 샴푸, 고체 데오도란트, 고체 치약, 심지어 고체 향수까지도 있다. 부피가 작고 제한 대상이 아니며 새어 나올 걱정도 없다. 둘째, 투명한 지퍼백을 사용하라. 필수가 아니더라도 미리 준비해두는 것이 좋다. 기존 규칙을 적용하는 공항에서는 액체류가 눈에 보이도록 정리되어 있어야 하며 이 작은 준비 하나가 시간을 절약해주거나 심지어 비행기를 놓치는 상황을 막아줄 수도 있다. 셋째, 출발 전에 반드시 확인하라. 환승이 있다면 해당 공항들이 이미 새로운 스캐너를 도입했는지 조사해야 한다. 확실하지 않다면 보수적으로 행동하는 편이 낫다. 값비싼 크림이나 막 구매한 향수를 잃는 고통은 추가 수하물 요금을 내는 것보다 훨씬 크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이다. 이 새로운 여행 시대에는 액체 규정이 더 이상 전 세계 공통이 아니며 이를 모르고 지나치면 눈에 보이지 않는 실수 하나로 큰 대가를 치를 수 있다. 다섯 번째 규칙은 배터리와 전자기기는 반드시 전원이 켜져야 한다는 것이다. 이런 장면을 상상해보자. 보안 검색대를 통과하면서 노트북, 태블릿, 카메라 보조 배터리를 바구니에 올려놓는다. 그런데 갑자기 보안 요원이 그중 하나를 집어들고 전원을 켜보라고 요구한다. 이제 이것은 전 세계 많은 공항에서 실제로 적용되는 규칙이다. 전자기기를 소지하고 있는데 보안 검색 시 전원이 켜지지 않으면 해당 기기는 기내 반입이 거부될 수 있다. 이유는 간단하다. 당국 입장에서 전원이 켜지지 않는 기기는 실제로 작동하는 정상적인 장비인지 확인할 수 없고 자동으로 의심 대상이 되기 때문이다. 이 규정은 이미 미국, 영국을 비롯한 여러 지역의 공항에서 시행 중이며 특히 국제선이나 보안이 강화된 노선에서 흔히 적용된다. 그 결과 휴대전화 배터리가 방전돼 있거나 노트북에 전원이 없거나 카메라가 꺼진 상태라면 해당 기기가 보류되거나 아예 소지한 채 여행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이것이 전부가 아니다. 이제 전원이 켜져야 할 뿐만 아니라 배터리 용량 자체에도 매우 엄격한 제한이 적용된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핵심 수치가 등장한다. 바로 와트시다. 대부분의 항공사는 기내 반입이 가능한 리튬 배터리를 최대 백 와트시까지 허용한다. 일부 항공사는 사전 신고를 조건으로 최대 백육십 와트시까지 허용하기도 하지만 기준은 항공사마다 크게 다르다. 더 큰 문제는 생각보다 많은 보조 배터리가 이 기준을 초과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행자들이 인식하지 못한다는 점이다. 예를 들어 일반적인 이만 밀리암페어시 용량의 보조 배터리를 오 볼트 기준으로 환산하면 약 백 와트시로 허용 한계선에 정확히 걸린다. 하지만 만약 삼만 밀리암페어시 용량의 제품이라 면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반입이 금지된 배터리를 들고 이동하고 있을 수도 있다. 문제는 이런 정보가 표시되어 있더라도 글자가 매우 작게 적혀 있는 경우가 많다는 점이다. 그래서 출발 전에 꼭 알아두면 좋은 아주 간단한 시각적 확인 방법이 있다.
보조 배터리를 살펴보고 배터리 용량 이십육, 팔백 밀리암페어시, 삼 점 칠 브이와 같은 표기를 찾아보라. 이런 표기가 없거나 와트시 수치가를 넘는다면 집에 두고 가는 편이 안전하다. 그리고 물론 모든 전자기기는 완전히 충전된 상태로 여행하라. 비행시간이 길고 나중에 사용할 생각이었다 하더라도 예외는 없다. 전원이 켜지지 않으면 통과하지 못한다. 방전된 보조 배터리는 그 보조 배터리 자체를 잃게 만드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 여섯 번째 규칙은 분리 가능한 배터리를 가진 스마트 캐리어다. 보조 배터리만 문제가 되는 줄 알았다면 많은 승객들이 아직 잘 모르는 이 중요한 규칙에 주목해야 한다. 내장 배터리가 고정된 스마트 캐리어는 더 이상 탑승이 허용되지 않는다. 그렇다. 유에스비 포트, 지피에스 내장 저울위치 추적 시스템 등이 장착된 캐리어는 내부 리튬 배터리로 작동한다. 이러한 가방들은 이미 몇 년 전부터 항공사들의 엄격한 관리 대상이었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규정이 훨씬 더 강화된다. 배터리를 손으로 직접 분리할 수 없다면 그 캐리어는 여행할 수 없다. 기내 반입이든 위탁 수화물이든 상관없다. 배터리는 별도의 도구 없이 완전히 분리 가능해야 한다. 보안 검색 시 몇 초 안에 꺼내서 보여줄 수 있어야 한다는 뜻이다. 실제로 이미 배터리가 밀봉된 스마트 캐리어를 사용했거나 배터리 분리 방법을 몰라서 탑승을 거부당한 사례가 적지 않게 발생하고 있다. 다행히 모든 변화가 부정적인 것만은 아니다. 이미 많은 브랜드가 이 규정에 맞춰 제품을 개선했다. 탑승 직전에 배터리를 쉽게 분리할 수 있도록 클립이나 버튼 방식의 전용 수납 공간을 제공하고 있다. 그래서 조언은 간단하다. 출발 전에 내 스마트 캐리어에 분리 가능한 배터리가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라. 그리고 그 배터리는 캐리어 안이 아니라 반드시 별도의 가방에 넣어 휴대해야 한다. 요청받으면 보안 검색대에서 바로 꺼내 보여주면 된다. 그때 배터리는 여기 있고 따로 휴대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해도 좋다. 준비가 되어 있고 규정을 알고 있다는 인상을 주면 보안 요원과의 불필요한 마찰을 즉시 줄일 수 있다. 기억하자. 스마트 캐리어를 금지하려는 것이 아니라 비상 상황에서 끄거나 분리할 수 없는 배터리로 인한 위험을 예방하려는 것이다. 일곱 번째 규칙은 기내 수화물 선반을 둘러싼 공간 전쟁이다. 무게액체 배터리라는 모든 관문을 통과했다고 생각하는 순간 비행기에 올라 마지막 큰 장애물과 마주하게 된다. 바로 머리 위의 수화물 선반이다. 한때는 모두의 짐이 들어갈 공간이 있는 것처럼 느껴졌다. 하지만 이제 이천이십오 년을 지나 이천이십육 년으로 갈수록 만석에 가까운 항공편과 모든 것을 유료화하는 항공사 환경 속에서 그런 여유는 사라졌다. 점점 더 많은 승객이 기내용 캐리어 큰 백팩 심지어 규정을 넘는 추가 가방까지 들고 탑승한다. 그 결과 누가 먼저 짐을 올리느냐를 둘러싼 보이지 않는 경쟁이 기내에서 벌어지고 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경고가 있다. 만약 네가 탑승 순서의 마지막에 가깝다면 머리 위 선반에 공간이 남아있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것은 가정이 아니라 매일같이 반복되는 현실이다. 캐리어를 올릴 공간이 없어 탑승구에서 급하게 위탁 처리해야 하고 준비할 시간도 없이 내용물을 확인할 기회도 없이 종종 자물쇠조차 채우지 못한 채 맡겨야 하는 승객들이 끊임없이 생겨난다. 카메라, 노트북, 깨지기 쉬운 물건이 들어있는 가방을 들고 있다가 갑자기 이 가방은 화물칸으로 가야 합니다 라는 말을 듣는 상황을 상상해보라. 더 나쁜 경우에는 아예 자리가 없어 다음 비행편으로 밀릴 수도 있다. 그래서 한때는 단순한 편이었던 것이 이제는 진짜 생존 전략이 되었다. 자리를 지키기 위한 세 가지 핵심 조언이 있다. 첫째, 동행이 있다면 기내용 캐리어를 두 사람이 하나로 나눠 쓰는 것도 방법이다. 전체 부피를 줄이면 선반을 확보할 확률이 높아진다. 둘째, 반드시 좌석 아래에 들어가는 부드러운 가방 하나를 준비하라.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여권, 충전기, 약속옷 같은 꼭 필요한 물건은 이 가방에 넣어야 한다. 셋째, 내 캐리어가 화물칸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 면 귀중품을 빠르게 꺼낼 수 있는 추가 가방을 미리 준비해두라. 과해 보일 수 있지만 만석 항공편이나 촉박한 환승 일정에서는 이 준비 하나가 여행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꿀 수 있다. 평온한 여행과 극도의 긴장 속 여행을 가르는 차이가 된다. 기억하라. 이제 머리 위 선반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특권이다. 여덟 번째 규칙은 기내 전자기기 수량 제한이다. 이 변화는 많은 사람들에게 거의 알려지지 않았지만 보안 검색대에서 갑자기 발목을 잡을 수 있다. 점점 더 많은 공항과 항공사가 리튬 배터리가 들어있는 전자기기의 총 개수를 제한하고 있다. 맞다. 기기가 꺼져 있든 아니든 상관없다. 상한선이 존재한다. 보통 일 인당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사이로 설정된다. 숫자만 보면 많아 보일 수 있다. 하지만 잠깐만 생각해보자. 휴대전화 하나, 노트북 하나, 카메라 하나, 스마트워치, 무선 이어폰. 여기에 예비 휴대전화, 보조 배터리, 무선 마우스, 휴대용 조명외장 하드까지 더하면 어느새 그 한계에 가까워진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한계에 금방 도달하게 된다. 더 문제인 것은 많은 보안 요원들이 이유를 자세히 설명해주지 않는다는 점이다. 그저 통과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할 뿐이다. 그리고 배터리의 개수나 사양을 증명할 방법이 없다면 기기를 압수당하거나 아예 비행기를 타지 못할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의 조언은 단순하지만 매우 효과적이다. 휴대전화에 네 장비들의 사양이 보이도록 찍어둔 사진을 저장해 두어라. 특히 보조 배터리, 카메라, 노트북은 필수다. 질문을 받거나 애매한 상황이 생겼을 때 큰 도움이 된다. 가능하다면 리튬 배터리가 들어있는 전자기기를 열다섯 개 이상 가지고 여행하지 않는 것이 좋다. 이천이십육 년의 항공여행에서는 기술이 함께하지만 분명한 조건이 따른다. 이것들은 단순한 규칙이 아니라 앞으로 몇 년간 비행기를 타는 방식이 예전과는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는 명확한 신호다. 한때 캐리어 하나 들고 여행하는 일은 거의 자동적인 일이었다. 조금 넘쳐도 말로 설명하고 몇 가지를 옮기고 조정하면 어떻게든 통과할 수 있었다. 하지만 그런 시대는 끝났다. 이제는 가방의 모든 센티미터와 모든 그램이 기계에 의해 스캔되고 측정되고 기록되고 평가된다. 그리고 이 기계들은 어떤 사정도 봐주지 않는다.
네가 비행기를 놓칠까봐 뛰어왔는지 따위는 고려하지 않는다. 그 가방이 늘 쓰던 가방인지 안에 책만 들어있는지도 중요하지 않다. 기준에 맞는지 아닌지만 판단할 뿐이다. 공항은 이제 밀리미터 단위의 통제구역이 되었고 내 수화물은 전략과 지식 그리고 침착함으로 통과해야 하는 시험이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준비되어 있고 정보를 알고 있으며 가볍게 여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여기서는 항공사들이 잘 알려주지 않지만 반드시 알아야 할 것들을 이야기했다. 그리고 짐을 이사가듯 싸는 그 사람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줘라. 누군지 다들 알 것이다. 마지막으로 댓글로 알려달라. 가장 놀랐던 규칙은 무엇이었는가? 보이지 않는 저울, 자동 스캔 캐리어 아니면 전자기기 개수 제한일까? 다음 비행에서 다시 만나자.